I need to tell you now. I need to tell you how you
전국의 뮤지컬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왔습니다. 바로 닥터 지바고가 다시 한번 뮤지컬로 우리의 품에 안겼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린 거는요, 우리 지바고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 유리와 그리고 여자 주인공 라라의 운명적 만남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런데 러시아라는 대국은요, 그 사랑의 만남의 순간조차도 역사적 배경을 통하지 않고서는 이야기가 어렵습니다. 첫 번째 그들의 만남은 바로 러시아의 짜르라는 황제체제, 즉 전제 왕정 시절의 만남으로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 만남은 바로 처음의 세계대전이었던 일 차 세계대전을 거쳐, 그리고는 레닌이 일으키는 사회주의 혁명을 거쳐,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스탈린이 지배하는 공포의 시대를 거쳐서 네 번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자, 우리 한번 이 네 번의 만남을 하나씩 정복해 가보도록 하지요.
You broke me open, set my mind and
자, 첫 번째 장면이 나옵니다. 바로 무도회장이 나오죠. 우리의 주인공 닥터 지바고, 다르게 이름을 하면 이름이 유리죠. 유리는 어렸을 때 고아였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토냐라는 집에 맡겨지죠. 토냐라는 집에 부모님과 같이 살면서 그 딸인 토냐와 사랑을 나누게 되고 둘은 드디어 결혼식을 하게 됩니다. 화려한 무도회 장면이 존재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유럽의 어떤 국가보다도 대단한 럭셔리함을 자랑했던 게 실제로 러시아입니다. 굉장히 화려함이 있죠. 자, 우리 상트페테르부르크에 가면요, 엄청난 궁전이 있습니다. 그 궁전 이름이 바로 겨울궁전이라고 부르죠. 자, 무려 방이 천 개가 넘고, 그리고 계단이 엄청, 하여간 가보시면 그냥 럭셔리합니다. 베르사유 궁전 안에도 마치 화려함을 장식을 잘 대표하는 방이 있듯이 호박방이 있습니다. 왜 호박방이겠어요? 호박 보석으로만 방을 장식을 했어요. 그래서 호박이 칠 톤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런 곳이 없는 거죠. 이런 럭셔리함과 사치를 자랑했던 것이 바로 어디다? 러시아예요. 저렇게 화려함을 자랑했던 짜르 체제지만, 그러나 그 속으로는 바로 저런 현실이 있었죠. 인구의 구십 퍼센트는 문맹입니다. 인구의 구십 퍼센트는 농노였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세율이 구십 퍼센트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산다라는 거는 정말 지옥에 산다는 것과 다를 바가 없죠. 오로지 존재했던 건 지배층의 사치와 무능만이 존재했던 것. 이게 바로 짜르 체제입니다. 겉은 마치 짜르 체제처럼 화려하지만 사실은 안으로는 썩어 들어가고 곪고 있었다면 마치 이 사람들은 그 안에 상처를 가지고 있었겠죠. 우리의 지바고는 누구였습니까? 아주 좋은 집안의 혈통으로 자라났지만 고아가 됐었죠. 토냐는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마치 짜르의 공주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어? 아무것도 못하는 순수한 부르주아 혹은 순수한 귀족의 딸일 수 있습니다. 그 무도회장 장면에 어떤 여성이 나타납니다. 바로 이 뮤지컬의 주인공인 라라가 나타나죠. 근데 라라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나타나지만 가슴에 총을 갖고 들어옵니다. 정말 어울리지 않죠. 화려한 무도회장, 마치 화려한 짜르 체제 안에 속에 곪아 썩어 들어가는 러시아를 반영하듯 총을 들어와서 느닷없이 중년의 남성에게 총을 겨눕니다. 그 중년의 남성은 바로 코마로프스키. 그 친구 누구였습니까? 사실은 자기 어머니의 정부였죠. 자기 어머니의 정부. 그러나 그 정부란 놈은 어머니만이 아니라 자신마저도 겁탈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더 이상 이것을 오래 지속할 수 없어 끝내야겠어 라는 모습을 우리의 주인공인 지바고가 바라보면서 저 여자는 누구지? 라면서 그들의 운명적 만남이 시작되죠. 마치 거대한 화려했던 짜르 체제 속에, 속에 무능했던 짜르 체제였죠. 알고 보면 그 속에서 우리 러시아가 썩어 들어가 있던 모습이 존재했던, 마치 이 화려한 무도회장 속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겉으로 보면 대단한 아름다움을 갖고 대단한 행복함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 내부에는 사실은 그들이 말할 수 없는 고통과 비탄이 숨어 있었다.
When you spoke, you broke me open, set my mind and body soaring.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우리 천팔백십오 년 오스트리아 빈에서 모여서 유럽 정상들이 전부 다 단합을 합니다. 우리 나폴레옹에 맞서서 승리를 했잖니. 우리끼리는 더 이상 싸우지 말자. 그 이후로 유럽은 거의 백여 년에 걸쳐서 평화를 이뤄냅니다. 그래서 일부의 학자들은 바로 유럽의 십구 세기를 평화의 시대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평화의 시대는 바로 총성 한 방으로 끝나죠. 바로 천구백십사 년 유월 이십팔 일 날 오스트리아 헝가리의 황태자가 암살을 당합니다. 프란츠 대공이 암살을 당하죠. 이 당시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오스트리아 누구 친구였습니까? 오스트리아 헝가리 왕국은요, 바로 독일, 이탈리아와 삼국 협상, 예, 삼국 연합을 맺고 있었고요. 반면에 이거에 맞서서 바로 러시아와 영국과 프랑스가 삼국 동맹을 맺고 있었죠. 그래서 바로 본격적으로 세계 전쟁으로 발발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전쟁은 장기전에 들어갑니다. 일 차 세계대전은 그전과는 달랐습니다. 그 전에는요, 나폴레옹 전투처럼 총을 들고 나가서 싸우는 겁니다. 돌격 앞으로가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이 전쟁은 돌격 앞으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기관총이 등장했거든요. 본격적으로 기관총이 등장했습니다. 기관총 앞에 돌격 앞으로 괜찮습니까? 어이없습니까? 자, 돌격 앞으로 드르르 끝나는 거죠. 자, 그럼 서로 다 기관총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서로 돌격을 못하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총알을 피하기 위해서 둘 다 깊이 참호를 파고 그 참호 안에 들어가서 서로 나오기만을 기다리면서 싸워나갑니다. 자, 러시아 인민의 모습은 어떻겠습니까?
안 그래도 무능과 사치만 하는 러시아 재정에 이제는 전쟁으로 인해서 뭐가 됐습니까? 완전히 다 털어먹고 있죠. 자, 이거는 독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독일과 러시아의 내부에 더 이상 전쟁은 안 되겠다라는 이 당시에는 인민 또는 민중의 울림이 나옵니다. 도저히 전쟁은 참을 수 없어. 그건 독일에서도 이루어집니다. 독일의 삼인당을 중심으로 해서 십일월 혁명이 이루어집니다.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드디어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인민들이 일어서지요. 드디어 러시아 인민들이 봉기를 합니다. 이게 바로 이월 혁명입니다. 노동자에게 빵을 달라는 구호를 외치면서 민중들이 일고 나서 바로 짜르 체제를 엎어버립니다. 우리 전쟁은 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까? 전쟁이 터졌어요. 좋아요, 슬퍼요? 왜 슬픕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쟁은 왜 슬프냐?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전쟁은 철저히 내 의사를 다 꺾습니다. 자, 여러분, 의사였습니다. 우리 주인공은. 그럼 뭐가 됐겠습니까? 자기 의사에 반하여. 지바고는요, 시를 사랑을 했고 평화를 사랑했고 그리고 인간의 순수한 영혼을 구하고자 했던 친구입니다. 그러나 그런 자유의지는 소용이 없습니다. 그도 군의관으로서 전쟁터에 참여해서 나아갑니다. 자, 이 자유의지를, 전쟁이라는 인간의 자유의지를 빼앗아갑니다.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바고의 숭고한 연인이었던 우리 영화의 주인공이자 뮤지컬의 주인공 라라는요. 자, 누구랑 결혼했습니까? 평상시 자기가 사랑했던 파샤라는 남자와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행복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전쟁이 모든 것을 빼앗아 나가듯 전쟁은 사실은 우리 인간의 추악한 모든 면이 드러나는 것이죠. 자, 파샤는 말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사랑했으니 혹시 너가 예전에 무슨 일이 있었다면 우리 서로 그 아픔을 공유하는 것도 우리의 큰 사랑이 아니겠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순수한 주인공 라라 너무 불쌍합니다. 거기에 넘어가서 꼬마로프스키와의 그런 중년 남성과의 자기 추악했던 과거를 이야기하죠. 파샤는 그것을 듣고 라라를 용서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코마로프스키와 어떻게 보면 이것이 바로 러시아의 황제전과 그리고 전쟁이죠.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라라를 떠나서 전쟁터로 조문하러 나갑니다. 어디로 갔는지 모르죠. 우리 아름다운 라라는 자기의 남편 파샤를 찾아서 그래서 전선으로 나갑니다. 전선으로 나가서 간호사를 갖다 담당을 하게 되죠. 그 순간 간호사와 의사로서 우리 뮤지컬의 두 주인공 라라와 드디어 유리가 만나게 되고, 그리고 둘은 진정 깨닫습니다. 아, 나는 결혼을 해서 토냐라는 아내가 있었지만 그러나 나의 진정한 사랑은 바로 이 앞에 있는 라라이고, 라라는 또 깨닫죠. 나는 파샤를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진정한 나의 사랑은 바로 이 눈앞에 있는 유리, 닥터 지바고라는 것을 깨닫고 둘의 사랑이 싹트는 곳. 바로 전쟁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뺏어가고 혹독한 시련을 남깁니다만 우리 인간은 그 속에서도 자기의 의지를 발현시키고 새로운 꿈과 사랑을 싹 틔어나가죠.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유리와 라라의 숙명적 만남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You broke me open, Set my mind and body.
역사에는 영원한 동지도 영원한 적도 없습니다. 자, 독일과 러시아는 뭐였습니까? 서로 피 터지게 싸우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독일 입장에서는 점점 러시아가 부담스러워집니다. 러시아에게서 전쟁을 멈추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러시아에게 전쟁을 멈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러시아에서 반전을 주장하는 지도자가 러시아를 다스렸으면 좋겠습니다. 독일은요, 그 당시에 사회주의자를 너무 싫어했습니다. 근데 러시아의 유명한 사회주의자를, 공산주의자를 러시아로 보내줍니다. 왜? 그가 돌아가야지만 러시아가 그의 지배하에 놓이게 되고 그는 반전주의자였기 때문에 그 이름이 가장 유명했던 바로 러시아 시월 혁명을 일으켰던 블라디미르 일리치 레닌이란 친구입니다. 멋진 대머리 이 친구가 그래서 러시아로 독일의 봉인열차, 밖에서 보이지 않는 봉인열차를 타고 사월에 러시아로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러시아의 역사는 급변직하로 변해갑니다. 러시아는 두 개의 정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부르주아가 이끄는 네, 임시정부가 있었고 노동자와 농민이 이끄는 소비에트가 있었습니다. 자, 레닌은 외칩니다. 이원 정부가 아니야. 모든 권력은 누구에게로? 소비에트로. 그리고 혁명을 준비해 나갑니다. 그리고 당내 투쟁에서 드디어 멘셰비키, 멘셰비키 말은 러시아로 소수파입니다. 소수파를 누르고 발셰비키, 다수파가 되어서 혁명을 주도하여 드디어 시월 혁명에 성공하여 러시아 최초로 사회주의 국가를 이루어냅니다. 러시아 사회주의 국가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모든 건 끝났을까요? 아니요. 역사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러시아는 오랜 황제의 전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르주아의 전통을 가지고 있죠. 황제를 따르고 부르주아를 따른 사람들은 이것을 참아나갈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는 러시아는 독일과의 전쟁을 끝나고 내부의 전쟁이 이루어집니다. 황제와 부르주아를 지지하는 즉 백군과 그리고 사회주의 공화국을 지지하는 적군과의 두 적백내전이 이루어집니다. 적백내전의 결과는요, 실제로 우리가 경험했던, 어떻게 보면 이런 평가가 나오죠. 독일과의 전쟁보다도 훨씬 더 격렬하고 치열했던 전쟁입니다. 독일과의 전쟁은 이민족과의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나 적백내전은 커다란 문화와 영화를 갖다 이뤄냈던 우리 러시아끼리 싸웠던 전쟁입니다. 이거는 러시아 인민에게 더 큰 상처만을 안겨줬습니다. 이 상처는 아무것도 남겨놓은 것이 없죠. 정말 크나큰 상처가 됩니다. 모든 사람들의 삶을 송두리째 빼앗겨버렸죠. 자, 이 공간에 서 있었던 것이 바로 우리 닥터 지바고 뮤지컬의 주인공들이었습니다. 자, 사회주의 혁명은 그들로부터 그들의 사유재산을 빼앗아 나갔습니다. 부르주아, 토냐와 그의 부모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닥터 지바고에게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변하고 나의 삶의 근본적인 기반을 빼앗아 나갔고 심지어 나를 빨치산의 의사로 만들어버린, 모든 사람의 삶을 파괴시켰던 적벽내전 속에서 지바고와 그의 라라는 다시 한번 사랑을 꽃피워나갔던 거지요.
You broke me open, Set my mind and body.
자, 우리 뮤지컬 한번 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멋진 마지막의 장면들이 펼쳐집니다. 지바고는 빨치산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눈밭에서 우연히 라라를 만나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오두막에 들어가 자기의 마지막 시에 대한 열정을 불태웁니다. 아마 닥터 지바고의 소설의 마지막 편이 전부 보리스의 시로 이어진 것처럼 마지막에 자기의 모든 것을 바쳐 시를 씁니다. 자, 이 숙명적인 사랑 앞에서 알고 있다고 우리 라라는 노래합니다. 인생은 끝나도 내 사랑은 살아있다는 것을. 자, 우리 혁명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원대한 꿈을 꿨습니다. 모든 사람이 평등하고 새로운 세상이 도래될 것이라는. 그리고 그들은 정말로 실제로 그 당시에 무수히 인민을 괴롭히고 폭압하던 짜르 체제를 뒤엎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죠. 레닌 사후에 볼셰비키 내부에서 바로 트로츠키와 우리 스탈린으로 대부되는 바로 당내 노선투쟁이 벌어집니다. 거기에서 스탈린이 승리하고 트로츠키는 멕시코로 도망가지요. 그래서 우리 또 스탈린은 자기의 휘하를 시켜서 멕시코로 도망간 트로츠키의 머리에 도끼로 살인까지 범합니다. 그러나 이건 아무것도 아니었죠. 그리고 최고의 지도자로 떠오른 스탈린은 무수한 숙청을 이뤄냅니다. 엄청난 공업화 성장에도 불구하고 바로 무수한 숙청을 이뤄서 천만 명 이상을 숙청했다는 얘기가 돌죠. 자, 이 기간 러시아에는 도저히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세상에는 암흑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 암흑 속에서 우리 주인공 지바고는 생명과 영혼을 노래하는 시를 오두막에서 써나갑니다. 그리고 라라는 영원한 사랑을 간직한 채 러시아를 벗어나서도 러시아의 사랑과 러시아의 영혼을 간직하지요. 바로 거대한 역사적 흐름 속에 사랑과 생명 그리고 영혼을 노래한 바로 보리스 파스테르나크의 소설이자 뮤지컬로 이루어진 닥터 지바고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사랑 기대하면서 러시아의 웅장한 역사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